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양영태티비의 양영태입니다. 이 홍준표 대구시장이 가만히 있을 리가 없죠. 이재명이 헛소리 한 거에 대해서 아주 굉장히 분격했습니다. 십구 일 오늘, 오늘 바로 얼마 전입니다. 지금 방금 몇 시간 전인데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 겸 경제부총리를 향해서 마은혁, 이 마르크스 레닌주의자, 이 마은혁을 헌법재판관 임명을 해라 하고 압박을 하면서 몸조심하기 바란다 하고 높, 수위 높은 발언을 한 것에 대해서 그 정도가 아니죠. 몸조심하기 바란다. 체포, 체포한다. 체포하게, 현행범으로 체포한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아주 형편없는 인격의 인품의 모든 것을 이걸로 다 대치를 했습니다. 이 최상목에 대해서 이재명이가 한 이 폭언은 그의 이재명의 인격을 형편없는 인격이라는 것을 바깥에 여과 없이 드러내는 그러한, 그리고 이 자유민주주의자가 아님을 스스로 밝힌 겁니다. 뭐라고 했느냐? 이 홍준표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몸조심하기 바란다, 이런 발언을 한 것에 대해서 홍준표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야, 부산 떨지 말고 감옥에나 가라. <laughs> 이랬습니다. 야, 부, 부산 떨지 말고, 어, 감옥에나 가라. 아, 하고 일침을 가했습니다. 감옥에 가야, 당신은 감옥에 가야 될 사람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부산 떨 거 없다. 그냥 감옥에 가라. 바로 감옥에 가라고 바로 직방으로 나왔습니다. 아마 홍 시장이 뭔가 이재명의 운명을 예견하는 듯한 그러한 표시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됩니다. 자신 페이스북 글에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국헌문란이란 거는 국가기관을 무력화시키거나 기능을 정지시키는 것을 말한다. 스물아홉 번의 탄핵을 자행해서 국가기관의 직무를 정지시켜 국헌문란을 주도해온 이른바 내란범이 바로 이재명 너다, 이런 얘기입니다. 직격탄을 날린 겁니다. 아주 정면에서 아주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그런 자가 이제 윤통 탄핵 인용이 어려워지니까 반체제 법조인 출신인 마은혁을, 이 마르크스 레닌주의자가 이 반체제, 이, 이, 이 마, 마은혁은 말이죠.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인민노련이라고 이 반국가 단체로 대법원의 판결을 받은 그 단체 지하혁명 조직입니다. 이 조직원에서 이 조직원이자 핵심 조직원, 교육과 선전을 담당했던 자가 바로 마은혁입니다. 이 자를 갖다가 이 임용을 안 한다, 아, 임명을 안 한다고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이, 이게 이제 이재명의 에, 관전 포인트입니다. 왜 하필이면 이런 자를 갖다 뽑아서 헌법재판소에 넣겠습니까?
그래서 이 이런 자가 이 마은혁을 갖다가 이런 자를 헌재 재판관 임명 강요를 하면서 최상목 대행을 직무유기죄로 체포운운하고 있다고, 이거 가당치 아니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이재명에 대한 암살 위협설과 관련해서는 최근에 러시아제 권총 운운하면서 <laughs> 어? 암살 위협당한다고 쇼도 하고 있다 말이야. 트럼프 따라하기 쇼라면서 어? 그렇게 부산 떨지 말고 그만 감옥에 가라. 그대 신병이 가장 안전한 장소는 바로 감옥이니라. 이렇게 쓴소리를 쏟아냈습니다. 이재명이가 가장 안전한 곳은 감옥밖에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다른 데는 에, 안전치 못하다. 당신을 다 예, 겨냥하고 있다. 당신 말이 그랬지 않냐 이게. 암살 위협설과 관련해서 러시아제 권총 가지고 자기를 쏘려고 한다느니 등등 이런 쇼도 하고 있는데 트럼프 따라하기 쇼하지 마라. 트럼프는 트럼프가 어울리는 거지 거기 따라한다고 이재명 네가 어울리는 거 아니다 이런 뜻입니다. 그렇게 부산 떨지 말고 시끄럽게 이제 그만하고 그냥 조용히 감옥에 가라. 그러면서 그대 신병이 가장 안전한 장소는 바로 감옥이니라. 이 얘기가 아주 이재명에게 주는 홍준표의 선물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대 신병이 가장 안전한 장소는 바로 감옥이니라. 이 말, 이거, 이거가 아, 홍준표가 아, 이재명에게 에, 바치는 헌정하는 그런 시와도 같은 그런 내용을 풍깁니다. 그대 신병이 가장 안전한 장소는 바로 감옥일지어다. 아멘. 그렇습니까? <laughs> 네. 아주 시원하게 홍준표가 아, 이재명에 대한 평가를 했습니다. 내란범으로 어, 확실히 이재명을 꼽았고, 네, 소위 국헌문란범으로 어, 꼽았습니다. 그와 동시에 운명을 가야 할 곳은 감옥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얘기를 했습니다. 더더욱이 이재명이가 가장 신병이 안전할 장소가 감옥밖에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감옥에 가면은 살지만 그러면 안, 다른데 세상에 나와 살아, 살기는 당신은 부적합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가장 안전한 장소는 바로 감옥이니까 감옥으로 가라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에, 성, 강도가 센 게 아니고 그냥 순서대로 사실대로 그가 예측한 대로 홍준표가 이재명을 운명적으로 예측한 것을 바로 말한 것이 아닌가 그렇게 느껴지는 말들 같습니다. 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정말 이 홍준표 말은 황당무계합니다. 이건, 이건 정말, 아니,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 있을까? 에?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 있을까? 이런 느낌이 듭니다. 아, 아마 깜짝들 놀랐어요. 야당 인사들도 좀 양식이 있는 사람들은요, 상당히 놀랐다는 그런 표정입니다. 에? 이거는 깡패도 아니고 최상목 몸조심하라 하고 공개적으로 이럴 수가 있습니까? 아, 이거는 뭐 몸조심하라. 직무유기 현행범 체포한다. 어, 가능하다. 국민도 잡아, 잡아올 수 있고 아무라도 당신을 다 잡는다. 어, 현행범으로. 아주 무서운 얘기를 했습니다. 직무유기 현행범으로 체포될 수 있으니 몸조심해라. 이것도 말이죠. 광화문 민주당 천막 농성장에서 열린 최고위원회에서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 그거를 국가원수, 원수대행입니다. 여기를 향해서 직무유기 현행범으로 체포될 수 있으니, 예, 몸조심하길 바란다. 악담을 한 거죠. 네. 오죽하면 그의, 그하고 잘 가끔 파트너로 맞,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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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고, 저 뭐야, 그, 이 대통령 탄핵도 함께 했던, 어? 한동훈이 마저도, 어? 깡패가 쓰는 말을 썼다. 그, 그, 그 얘기 하지 않겠습니까? 몸조심하길 바란다. 이걸 깡패들이 하는 소리다. 얘기했겠습니까? 아니, 그 같이 잘 놀던, 어, 탄핵도 같이 했던 한동훈이가 그럴 정도 되면은 이제 운명적으로 이재명은 먼, 먼저 가야 할 곳이 있는 것 아닙니까? 예를 들면 법정으로 간다든가 또 법정에서 또 갑자기 법정 구속시킬 수도 있는 부분이 있고 또 그렇지 않으면은 뭐 곧 판결이 있어가지고 법정으로 가는 그런 일도 있을 거고. 그러니까 홍준표가 그랬어요. 당신의 신병이 가장 안전한 곳은 감옥이다. 그러니까 감옥이나 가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 국헌문란을 한 자는 누구냐면 이재명이라고 아주 적시를 했습니다. 국가기관을, 에, 국가기관을 에, 마비시키거나 에, 모욕하거나 이런 기능을 못하게 하는 것은 바로 그게 뭐냐, 국헌문란이다. 국헌문란 사범이 바로 내란범이다. 따라서 이재명을 내란범으로 적시하고 있습니다. 국헌문란 내란범. 네.
국회가 추진하면 대통령이 임명하도록 돼 있고 의무라는 사실을 현재까지 확인했다 이런데 의무 아닙니다. 의무 아닙니다. 임명 안 한다고 법적인 제재가 없습니다. 예. 임명 안 한다고 법적인 제재가 없으니 저렇게 난리방방 뛰면서 이것도 거짓말하는 거 아니겠어요? 무슨 의무입니까? 이재명 씨는 입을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 입 조심한다는 것보다 매사에 지금 조심을 해야 되지 않겠느냐. 사방에 지금 당신은 사각지대가 많습니다. 전부 소위 말해서 범죄 혐의로 가득 차 있잖아요, 주변에. 그걸 어찌 돌파하려고 하시라니까. 어? 택도 없는 얘기 아닙니까? 그래서 여당에서 깡패가 쓰는 말을 쓰고 있다. 예? 출신이 의심스러운 그러한 눈초리로 이렇게 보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러니까 결국 이, 이 이재명이가 너무 초조하다는 겁니다. 초조한 말을 갖다 이렇게 초조하기 시작하면 입이 거칠어지고 거칠어지면 깡패 용어가 나온다 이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이 저기 에, 홍준표 말에 의하면 에, 바로 또 한동훈 말도 그렇습니다. 깡패 용어라고 그럽니다. 네. 상당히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최상목 대통령 직무대행, 지금 이 순간부터 국민은 누구나 누구나 직무유기 현행범으로 체포할 수 있기에 몸조심하기 바란다. 이거는요, 국민을 팔아가지고 어? 전부 국민을 선동하는 겁니다. 이게 이거 큰 지금 죄를 이재명은 짓고 있습니다. 국민들에게, 이 나라의 국민들에게 짓고 있고, 자칫하면 이게 내란 선동이 됩니다. 이재명 조심하시오. 어? 당신 그러는 게 아니야. 당신 그러는 게 아니야. 지금 국민들이 당신의 오늘 그 한 태도를 보고 좌파들도 돌아섰어. 아이, 저런 수준인지 몰랐다 하고 돌아선 사람도 한두 명이 아니야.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